ほど입니다. ほど. ほど는 이렇게 양을 나타낼 수도 있고 두 번째 정도를 나타낼 수도 있어요. 자, ほど. 대강의 수량. 그래서 정도를 나타낼 때는 우리 다 알죠? くらい로 바꿀 수 있다. 접속의 양을 나타내기에 우리가 수를 나타내는 수량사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수를 나타내는 그런 명사, 즉 수량사에 접속한다. 예문을 살펴볼게요. 昨日は12時間ほど寝た。昨日は 어제는 12時間 12시간 ほど 정도 寝た 잤다. 여기서 ほど는 くらい로 바꿀 수 있습니다. 背が180センチほどある。背が 키가 180, 180cm, 센티 ほど 정도 ある 된다. 이렇게 ほどある 정도 된다로 해석할 수 있어요. 180cm 정도 된다. 昨日は12時間ほど寝た。背が180センチほどある。 자, 이제 두 번째 정도를 나타냅니다. 정도, 대상의 정도를 예로서 제시한다. 해석을 할 때는 뭐뭐 정도만큼처럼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하시면 돼요. 자, 정도를 나타낼 때의 접속은 보통형 플러스 ほど인데요. 보통형은 정중형에 반대되는 개념으로 반말체, 그러니까 다양하게 접속하는 게 보통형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대표적으로 제가 적어 놓았어요. 자, 명사부터 살펴볼게요. 대표적으로 이렇게 제가 정리를 해 놓았습니다. 山ほど, 산처럼 쌓여 있다. 이렇게 할 수 있겠죠. 명사 플러스 ほど. 이형용사 대표적으로 眩しいほど, 눈부실 정도로 아름답다. 이렇게 할 수 있겠죠. 眩しいほど. な형용사 보세요. 이렇게 なほど, 親切なほど, 친절한 정도로, 친절한 만큼, 뭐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겠죠. 자, 이제 동사입니다. 동사 보통형 플러스 ほど, 死ぬほど, 죽을 만큼 힘들었다, 뭐 죽을 정도로 열심히 했다. 이렇게 할 수 있겠죠. 山ほど, 眩しいほど, 親切なほど, 死ぬほど. 예문을 살펴볼게요. ゴミは山ほど積もっている。ゴミ, 쓰레기는 山ほど 산처럼 積もる입니다. 積もる 쌓이다. 積もっている 쌓여있다. ゴミは山ほど積もっている。歩くことができないほど疲れた。歩く 걷다. ことができない 뭐뭐 할 수 없다라는 뜻이죠. 歩くことができない 걸을 수 없다. 그리고 뒤에 ほど가 왔어요. ない라는 이 형용사 뒤에 ほど가 왔죠. 그래서 걸을 수 없을 정도로 疲れた,疲れる 지치다. 그것의 과거형 지쳤다. 歩くことができないほど疲れた.
眩しいほど綺麗な彼女. 자, 眩しい 이 형용사 뒤에 ほど가 왔어요. 눈부실 정도로 綺麗な 예쁜 彼女 그녀. 眩しいほど綺麗な彼女. 자, 기타. 그러니까 ほど와 함께 이렇게 세트로 오는 것들이 있어요. ほどない, 뭐뭐만큼은 아니다. 비교를 할 때. 그리고 ばほど, 뭐뭐하면 뭐뭐 할수록 이런 것도 있다라고 참고로 알아두세요. 자, ほどない입니다. 今年の夏は去年ほど暑くない。今年, 올해, 夏, 여름은 去年, 지난해, 지난해만큼 暑くない, 暑い 덥다. 그래서 덥지 않다. 今年の夏は去年ほど暑くない. 그리고 ばほど입니다. 勉強すればするほど難しい。ばほど가 뭐뭐 하면 뭐뭐 할수록 그러면 勉強すればするほど 공부하면 するほど 할수록 難しい 어렵다. 勉強すればするほど難しい。